피파 형님들 잘 들어. 대낙 최고 업체 짱 대낙 왔습니다. 수수료 쿠폰 제한 없이 구백 원, 단돈 구백 원, 수수료 쿠폰 무제한, 바로 구글 검색 짱대낙 닷컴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뱅커입니다. 시세 질문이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해 볼게요. 일 카 오버롤 백삼에서 백육 낮은 대장 시세, 이번 주 목요일에서 금요일 저녁에 판매 추천합니다. 왜? 재료값 풀리면 하락장 올 거예요. 일 일 곧 재료값 풀리세요. 추가적으로 목요일에서 금요일 저녁 평균적으로 고점입니다. 이십삼 토츠 구월 일일 추석 패키지 풀릴 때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량 풀리면서 일 카에서 삼 카 시세는 떨어질 거예요. 재료값 때문에 은카 가격 크게 변화는 없을 거예요. 이십삼 토티 같은 경우는 이미 생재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세 변화가 올 때 움직일 거예요. 판매하실 분들은 판매하시고 구매하실 분들은 전체적으로 시세 하락장 올 때 체크해 보시면 좋습니다. 아이콘, 아이콘 모먼트 팔월 삼십일일 패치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모먼트 교환 방식 따라서 아이콘 전체적으로 시세 변화가 올 거예요. 금카 시세 같은 경우는 이미 인플레이션 터지면서 팀케미 상승, 특성 추가 떡상입니다. 어느 정도 고점 찍으면 꺾일 거라고 예상합니다. 금카 시세는 천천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버롤 낮은 금카 시세는 강화, 패키지 물량 풀리면서 지금보다는 떨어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결론, 개인적으로 비피 교환 수천주 풀리면서 인플레이션 터졌고 인플레이션 터진 거는 유지 중입니다. 앞으로 패키지 효율성 배율 자체가 늘어나서 비피 가치는 이미 떨어졌습니다. 시세 인플레이션 유지될 거예요. 선수 구매는 언제 해야 될까? 재료값 풀릴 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구월 일일 아니면 추석 패키지 풀릴 때 가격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